요즘 먹는 대로 살이 쪄서 헬스장을 등록했다. 매일 운동 가는 영상을 올리면 나중에 가기 싫어도 영상 올려야 되니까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찍어본다. 지금은 새벽 여섯 시 반. 운동 첫날답게 새벽 운동을 가려고 일어났다. 악몽 겁나 꿈. 운동 시작하려는 걸 세상이 말리는 걸까? 거짓말처럼 집 나오니 화재 경보기가 울리고 있었다. 너무 놀래서 일단 쫀떡이만 데리고 차로 대피했다.
어, 무슨 일이야?
자다 말고 실려나와서 어리둥절한 김쫀떡. 운동 가려고 마음먹은 첫날 불이 났다고?
괜찮아? 어?
이거 운동하지 말라는 건가? 운동도 못 가고 일일구가 올 때까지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밖으로 나오는 연기가 없어서 오작동인 거는 같았으나 일단 소방차는 도착. 세 대 나왔다. 소방대원분들이 둘러보니 일단 불난 건 아니라고 해서 집에 들어왔다. 쫀떡이가 자기 많이 놀랬으니 오늘은 집에 같이 있자고 말하는 듯 했다. 사실 나도 너무 놀래서 운동을 한 시간은 한 듯한 느낌이 들었다. 아, 일단 좀 쉬어야지. 운동하려고 마음먹은 첫날, 새벽부터 화재 경보기가 울려 진이 다 빠졌다. 좀 쉬려고 누워있으니 어제 먹은 보쌈과 화요토닉이 생각났다.
아휴, 가야지.
해가 예쁘게 뜨고 있었다. 유산소 하는 곳이 일출 맛집이구만. 어제 술과 안주를 많이 먹어서 공복 유산소를 했다. 오랜만에 오래 걸으니 무릎 관절이 아파와서 삼십 분만 걷기로 했다. 내일은 삼십오 분 걸어야지. 바나나 사러 편의점 왔는데 공복이라 불닭이 눈에 들어왔다. 정신 차리고 보니 어느새 내가 불닭을 들고 있었다. 이성 챙기자. 원래 사려던 바나나 갯도. 저 생크림빵 맛있다던데. 요거트나 사야지. 운동 일 일차 해냈다. 알람 끄고 잘 뻔했지만 결국엔 일찍 일어났다. 사실 어제 편의점에 들렸다가 새로 제로슈가를 발견했지 뭐야. 제로슈가니까 살 안 찌겠지 하며 두 병을 홀린 듯이 샀다. 집에 와서 소주에 어울리는 어묵탕도 끓였다. 딱 한 잔만 마셔야지 해놓고 반병 마시니 단게 땡겨서 케이크도 먹어버렸다. 그래서 오늘도 공복 유산소. 해 뜨는 건 예쁜데 해가 다 뜨면 너무 눈뽕이다. 더 오래 걷고 싶었는데 무릎 관절이 또 아파왔다. 이 저주받은 몸뚱이 꾸준히 하다 보면 나아지겠지? 근데 걷고 나니 숙취가 올라와서 어느샌가 내가 컵누들을 끓이고 있었다. 뭐 많이 먹긴 했지만 운동 이 일차 해냈다. 오늘은 점심시간에 운동을 하러 갔다. 왜냐하면 사실 어제 살 빼겠다고 저녁 굶어놓고 밤에 홈런볼을 뜯었기 때문이다. 홈런볼만 뜯었으면 다행이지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으려고 전날 사고 남은 소주도 마셔서 새벽에 일찍 일어날 수가 없었다. 그래도 뭐 결국엔 운동을 갔으니까. 여튼 오늘은 하체 운동을 할 것이다. 일단 워밍업으로 유산소 십오 분. 첫날이니까 무리하지 않고 십 킬로미터로 시작. 피티를 받아봤어서 기구 사용은 대충 할 줄 아는데 혼자 하는 건 처음이라 어색했다. 근데 신발 왜 이렇게 더러워? 허벅지 뒤쪽도 열심히 조져주고 자극이 제일 빨리 오는 엉덩이 운동까지 나름 열심히 했다. 낮에 운동을 하니 돌아오는 길에 붕어빵 가게가 날 유혹하고 있었다. 현금이 없어서 겨우 이성을 챙겼다. 붕어빵이 눈에 아른거리지만 운동 삼 일차 해냈다. 어제 저녁엔 뭘 안 먹어서 가볍게 운동을 나섰다. 오늘은 상체 운동을 할 예정. 유산소로 워밍업. 집에서 헬스장까지 삼백 미터 정도니까 대충 뭐 일 킬로미터 넘게 걸었다고 치고 팔 운동부터 시작했다. 가슴 운동도 했다. 근데 오랜만에 하니 하는 법을 다 까먹어서 오늘은 아령 들고 맨몸 운동하기로 했다. 어머나, 이 킬로그램도 무겁잖아. 제일 가벼운 걸로 해야지. 식단은 거의 뭐 안 하고 있지만 일단 형식상 복근 운동도 했다. 근데 운동하며 마신 물에서 점점 세제 맛이 나는 게 어제 설거지하고 제대로 안 헹군 것 같다. 목이 너무 칼칼해서 후딱 집에 왔다.
내가 이걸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고 세제 때문에 입이 계속 텁텁해서 초코로 입가심을 할 수밖에 없었다. 오늘 태운 칼로리보다 더 먹었지만 운동 사 일차 해냈다. 와 진짜 엉덩이랑 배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한숨도 못 잤다. 일단 운동 전에 오늘은 물통 잘 닦였나 확인 좀 해보고, 여튼 오늘은 근육통 때문에 가볍게 유산소만 하려고 한다. 근데 걷다 보니 괜찮아서 뛰기도 했다. 그러나 아직 삼십 초도 못 뛰는 이놈의 몸뚱이. 그래도 엊그제 삼십오 분 걸어서 오늘은 오 분 더해서 사십 분 걸었다. 엉덩이 근육통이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운동 시작한다고 잔뜩 산 닭가슴살이 배송 왔다. 양념된 거 웬만하면 맛있어서 기대하고 먹어봤는데 퍽퍽해서 못 먹겠다. 오늘은 진짜 군것질 안 하려 했는데 닭가슴살 때문에 입이 너무 비려서 어제 먹던 초코빵을 꺼냈다. 그리고 오늘 안 먹으면 음스 되기도 하고 근육통 때문에 죽겠지만 운동 오 일차 해냈다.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이 돌아왔다. 사실 주말에는 영화 약속이 있어서 운동을 못 갔다. 영화 시간보다 일찍 도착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마라샹궈를 먹었다. 매워서 꿔바로우도 먹을 수밖에 없었다. 팝콘은 진짜 안 먹으려 했는데 기프티콘 유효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먹을 수밖에 없었다. 사실 마블 영화 보는데 팝콘 먹어야지. 여튼 오늘은 하체 운동을 할 거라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다. 월요일 싫어. 워밍업은 딱 십 분만 해주고 이번 주도 무리하지 않고 무게는 가볍게 하기로 했다. 오늘은 정말 힘이 안 난다. 월요일이라 그런 걸까 아니면 주말에 많이 먹어서 그런 걸까? 그래도 하다 보니 이왕 하는 거 열심히 하자 싶어서 무게를 올려서 조금 더 했다. 허벅지 안쪽도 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엉덩이 운동까지 끝. 월요병 겨우 극복하고 운동 육 일차 해냈다. 오늘도 운동 가기 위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다. 사실 어제는 친구들과 와인바에 갔다. 이걸 먹으려고 내가 점심을 조금 먹었다. 쌀국수 면은 살이 덜 찌지 않을까 싶어서 시켜봤다. 단백질 충전을 위해 고기도 시켰다. 와인은 네 명이서 두 병 마셨으니 한 네 잔 정도 마신 것 같다. 바게트는 서비스로 주신 건데 서비스는 남기면 실례니까 맛있게 먹었다. 아참, 입 심심하다고 치즈도 시켰었지. 집에 가려는데 사장님이 잠깐 기다려보라고 하시더니 디저트까지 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먹었다. 정성을 다해서 해주셨는데 안 먹고 갈 순 없잖아? 여튼 먹은 만큼 운동하러 가는 길. 어우 너무 추워. 오늘은 유산소 하는 날. 인터벌 러닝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해보았다. 무릎이 안 좋아서 서서히 늘려가려고 한다. 오늘은 저번 주보다 오 분 더해서 사십 분 채웠다. 와인 두 잔만큼도 칼로리 소비를 못했지만 운동 칠 일차 해냈다. 어제는 공휴일이라 운동을 쉴 수밖에 없었다. 운동을 안 가니 시간이 남아서 타코를 먹으러 갔다. 원래는 타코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작년부터 갑자기 입맛이 바뀌어서 열심히 맛집을 찾아다니고 있다. 진짜 존맛. 조금만 먹어야지 했는데 또띠아가 많이 남아있어서 과식을 해버렸다. 대신 후식은 아아를 먹음으로써 죄책감을 조금 덜었다. 여튼 오늘은 상체 운동을 할 거라 간단하게 아침을 챙겨 먹었다. 엊그제 했던 하체 운동 때문에 다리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일단 스트레칭부터 했다. 어제 하루 운동 안 했다고 몸이 뻐근하던데 혹시 나도 운동을 즐기게 된 걸까? 러닝 올라가자마자 하기 싫은 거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다. 워밍업 유산소 해주고 아령으로 팔 운동한 뒤에 등 운동도 했다. 피티 받을 때 선생님이 카운트를 칼같이 세서 힘들어도 어쩔 수 없이 했는데 혼자 속으로 세면서 하려니 멀티가 안 돼서 십까지도 못하겠다. 끝나고 유산소를 했다. 별로 안 힘들어 보이지만 경사가 이십오다. 오늘은 이십오로 하지 않기로 했다. 아직 운동 시작한 지 이 주도 안 되었으니 너무 무리하면 안 된다. 이십 분 했는데도 땀이 쭉쭉 나서 뭔가 운동을 굉장히 알차게 한 느낌이었다. 닭가슴살이 벌써 질리지만 운동 팔 일차 해냈다. 사실 이번 주는 약속이 많았다. 어제도 술 약속이 있었다. 원래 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주 마실 땐 회가 최고다. 어우 여기 짬뽕 진짜 술 마시면서 해장하는 맛이다. 네 명이서 먹으니 안주가 부족해서 연어 한 판을 더 시켰다. 요건 내 최애 안주 닭껍질 튀김이다. 이 소스가 따로 만드신 건지 그냥 마요네즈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맛돌이다. 나는 조금이라도 칼로리 덜 섭취하려고 소주만 마셨다. 먹고 집에 가려 했는데 축하해줄 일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 차를 갔다. 여럿이서 축하해주면 더 좋잖아? 에? 이건 기억이 없는 영상인데. 초코잔을 왜 했을까? 운동할 때 힘들었던 걸 생각하며 최대한 안 먹으려 했는데 어느샌가 내가 숟가락을 들고 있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먹은 만큼 운동해보려고 한다. 이십오 분을 목표로 잡았더니 이십오 분 딱 채우자마자 다리가 걷기 싫다고 해가지고 바로 종료했다. 현재 컨디션 괜찮고 주말에는 운동을 못하니 무게 올려서 엉덩이 운동만 하고 가기로 했다. 오늘은 무게를 올리지 않기로 했다. 오, 애플워치에서 처음으로 이런 걸 받았다. 개뿌듯. 불금이라 오늘도 또 약속이 있지만 운동 구 일차 해냈다. 오늘은 새 양말 신고 운동 가는 날. 운동할 때 자꾸 발이 미끄러져서 미끄럼 방지 양말을 샀더니 아주 좋다. 어, 얘는 또 왜 새벽부터 신났어. 사실 이번 주말에도 뭘 많이 먹긴 한 것 같다. 겨울에 붕어빵 먹은 기억이 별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카페에서 미니 붕어빵을 시켰다. 모카본도 안 먹은 지 오래돼서 무슨 맛이었는지 까먹을까봐 한번 시켜봤다. 붕어빵은 촉촉하니 붕어빵 흉내 낼만 했고 얘는 생각보다 너무 딱딱해서 별로였다. 디저트 먹으니까 양심적으로 아아를 먹으려 했는데 메뉴판 보자마자 홀린 듯이 버블티를 시켜버렸다. 그래도 양심상 절반만 마셨다. 저녁은 떡볶이를 먹었는데 와, 이 바질 떡볶이 진짜 소스가 진짜 밥도둑이다. 밥은 이미 절반이나 먹었다. 여튼 오늘은 하체하는 날. 바나나가 아주 튼실해서 반밖에 못 먹었다. 오늘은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니 지난주보다 무게를 하나씩 올려서 할 예정이다. 생각보다 꽤 잘 돼서 심취해서 하다가 살짝 무리했다. 끝나고 유산소 하려는데 토할 것 같아서 일 분 타다가 내려왔다. 과유불급이라더니 오늘은 유산소 포기. 누워있으니 속이 더 안 좋아져서 앉아서 스트레칭했다. 다리가 후들거려서 집에 겨우 갔다. 아직도 속이 안 좋지만 운동 십 일차 해냈다. 아, 아직도 배부르다. 사실 어제는 친구네 집들이가 있었다. 안주는 친구가 직접 만들어준 골뱅이 소면과 모짜렐라 때려놓은 콘치즈, 그리고 메인 메뉴 모듬회까지 있었다. 회에는 소주 못 참지. 아주 두툼하니 술이 술술 들어갔다. 소주는 냉동실에 살짝 얼렸다가 슬러시처럼 해먹는 게 제일 맛있다. 매운탕도 아주 푹 익어서 소주 안주로 딱이다. 후식으로 타르트를 먹었는데 배불러서 많이 못 먹었다. 여튼 술 깨고 가느라 평소보다 두 시간 정도 늦게 도착했다. 유산소 조금 하다가 상체 운동을 했다. 아, 하기 싫어. 오늘은 운동하러 나온 것에 의의를 두기로 했다. 이 시간에 다니면 가게들이 다 문을 열어서 그냥 지나치기가 힘들다. 그래서 지갑을 안 들고 다니는데 어느샌가 내가 직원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혹시 카카오페이 돼요?
카카오페이는 안 되고 계좌이체는 가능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운동 십일 일차 해냈다. 아프다고 핑계대고 운동 쉴까 백 번은 고민했다. 사실 어제는 먹는 내내 감탄만 나왔던 식당에 갔다. 낙지볶음에 김이랑 참기름 넣고 밥이랑 싹싹 비벼 먹으면 한 공기 뚝딱이다. 낙지만 먹기 심심해서 보쌈도 시켜봤는데 와, 진짜 입에서 살살 녹고 김치랑 무말랭이 둘 다 최고다. 자기 전에 김치 남기고 온 거 생각날 정도로 진짜 맛있었다. 먹고 나니 입이 텁텁해서 카페에 왔는데 내 자리에 아아가 있지만 내 음료는 아인슈페너다. 낙지가 매워서 어쩔 수 없이 크림 잔뜩 얹은 커피를 먹을 수밖에 없었다. 여튼 오늘은 런닝이 질려서 다른 유산소를 해보려고 한다. 천국의 계단이라고 불리던데 나는 처음 써본다. 조금 하다 보니 전에 하던 사람 기록이 남아있어서 리셋하고 다시 시작했다. 오늘 목표는 이십 분이다. 와씨, 일 분 십일 초 걸었는데 숨이 차서 진짜 천국 갔다 올 뻔했다. 계단 오르는 건 내가 조금 더 강해지면 하기로 하고 오늘은 자전거나 타기로 했다. 아우, 이것도 힘드네. 아직 내 수준엔 걷는 게 딱인 것 같다. 뭔가 운동을 제대로 안 하고 온 기분이 들지만 일단 간 것에 의의를 둔다면 운동 십이 일차 해냈다.
사실 오늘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다. 어제 저녁에 바나나랑 계란만 먹었더니 밤 아홉 시부터 라면이 너무 땡겨서 새벽에 눈이 떠졌다. 운동 가기 전에 라면은 처음 먹는데 뭔가 몰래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다. 헬스장 가는 길에 점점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다. 오, 맨날 바나나만 먹고 근력 운동해서 몰랐는데 배가 든든하니까 힘이 아주 잘 써진다. 근데 하면 할수록 속이 조금 안 좋아졌다. 오늘은 천국의 계단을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가 보려고 한다. 너무 숨이 차서 멈추려고 했는데 일 분 삼십 초 채우려고 더 걸었다. 새벽에 먹은 라면 나트륨이 빠져나오는 느낌이라서 먹은 죄책감을 조금 덜었다. 그래도 나름 요즘 프로틴도 챙겨 먹고 있다. 아, 근데 이거 마시니까 속이 다시 안 좋아져서 어쩔 수 없이 진정효과 있다는 쑥라떼를 먹었다. 사실 진정효과 있다는 건 내 피셜이다. 일찍 일어나서 매우 졸리지만 운동 십삼 일차 해냈다. 의자에 널브러진 옷이 운동 가기 싫은 내 마음을 대변해주고 있다. 저녁은 식단 조절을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 금요일 저녁엔 어쩔 수 없이 치킨을 시켰다. 더글로리 시즌투 나왔는데 치킨 못 참지. 이건 맥주 같지만 콤부차다. 일요일엔 비가 왔지만 마라탕을 먹겠다는 일념으로 밖에 나왔다. 배고파서 양 조절을 실패했다. 옥수수면 개맛네. 이제 마라탕은 꿔바로우 없이 못 먹는 지경까지 왔다. 밥 먹기 전에 위가 놀라지 않게 물 마시는 거랑 비슷한 맥락이다. 양심상 커피는 알을 마셨다. 여튼 새로운 한 주의 시작. 해 뜨는 시간이 빨라졌다. 정말 월요일은 운동하기 힘든 날인 것 같다. 운동하는 걸 찍는 건 더 힘들다. 저번 주부터 오래 걷는 법을 까먹은 것 같다. 십 분만 걸어도 속이 안 좋다. 열심히 구운 오리가 똥 취급당하고 있지만 운동 십사 일차 해냈다. 핑계가 아니고 진짜 몸이 안 좋아서 며칠 운동을 못 갔다. 컨디션 안 좋을 땐 몸보신 해줘야 되니까 친구들 초대해서 여태 먹고 싶었던 배달음식 다 시켜 먹었다. 구색 맞추기 위해 맥주를 들었지만 많이 먹진 못했다. 대신 당 보충을 위해 케이크를 어쩔 수 없이 많이 먹었다. 여튼 오랜만에 운동 오니 기분이 상쾌했다. 아직 몸이 다 회복되진 않아서 유산소만 가볍게 하다 가려고 했는데 신발 안쪽에 계속 뾰족한 게 느껴져서 잠시 멈췄다. 뭔가 망가진 것 같다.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걷고 있는데 계속 신발이 불편해서 어쩔 수 없이 오늘의 운동을 끝냈다. 새벽에 겨우 일어나서 왔는데 조금밖에 못하고 가서 아쉬웠다. 신발은 오래됐던 거긴 해서 집 가는 길에 의료수거함으로 보내줬다. 항상 운동 끝나고 집 갈 땐 힘들어서 땅만 보고 걸었는데 오늘은 힘이 남아돌아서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벚꽃을 발견했다. 괜히 설레서 봄 노래 들으면서 귀가했다. 신발만 아니었으면 운동 십오 일차 해냈다. 오늘은 헬스장 대신 광합성하며 유산소 할 예정이다. 무릎이 안 좋아서 최대한 관절에 무리가 안 가게 걸으려고 노력했다. 처음에는 햇살이 따뜻해서 좋았는데 뛰다 걷다 반복하니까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살짝 더위 먹었다. 텀블러에 있는 물을 다 마셔서 어쩔 수 없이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를 사 먹었다. 그래도 나름 칼로리 적은 걸로 마셨다고. 완전 공복이라 현수막에 있는 빵 그림조차 맛있어 보였다. 정신 차리고 보니 내가 찹쌀깔배기를 사서 먹고 있었다. 조금밖에 못 걸었지만 운동 십육 일차 해냈다. 주말이 지나고 어김없이 월요일이 돌아왔다. 주말에는 더현대 오픈런을 했는데 평소라면 세 시간 웨이팅했을 곳을 바로 들어와서 먹을 수 있었다. 열 시 반인데 벌써 대기줄 있는 거 실화인가? 딤섬과 시그니처 메뉴들을 먹어봤는데 오래 기다려서 먹었으면 조금 억울할 뻔했다. 꿔바로우는 고기가 딱딱해서 씹기 힘들었다. 오, 근데 영상엔 되게 맛있게 나왔네. 보기에는 기름 덩어리 같지만 마라탕 같고 맛있었다. 그래도 웨이팅에서 이거 먹느니 그냥 마라탕집 가서 마라탕 먹을래. 오픈런 하니 평소에 웨이팅 장난 아닌 카페도 갈 수 있었다. 일단 비주얼은 합격이었는데 맛은 집 근처 카페의 아인슈페너랑 비슷했다. 백화점에 사람이 많아서 기가 너무 빨려가지고 집 가는 길에 어쩔 수 없이 미니 붕어빵도 사 먹었다. 슈크림 개꿀맛. 여튼 오늘은 새 실내화를 들고 운동을 왔다. 안 신었던 신발들 안 버리고 창고에 넣어두길 잘했다. 오늘은 인클라인을 높여서 유산소 할 예정. 운동 오면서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애플워치를 안 가져왔다. 이십오 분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시간 되자마자 바로 마무리. 집 가는 길에 새가 꽃 먹고 있는 걸 봤다. 꿀 따먹는 건가? 완전 귀여워. 곤약볶음밥에 당근이 너무 많았지만 운동 십칠 일차 해냈다. 눈 뜨자마자 옷 입고 운동하러 나왔다. 사실 어제는 보쌈과 낙지가 맛있던 식당에 또 또 갔다. 지난번에 안 먹어봤던 직화제육을 시켜봤는데 제육도 역시 맛있었지만 다음에 온다면 그냥 낙지나 보쌈을 먹을 것 같다. 입이 계속 매워서 어쩔 수 없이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여튼 오늘은 유튜브에서 본 운동을 해볼 것이다. 런닝머신 위에서 런지하는 것인데 무릎에 물이 덜 가게 하체 운동할 수 있다고 해서 도전. 일단 좀 걷다가 영상 보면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려웠다. 근데 확실히 그냥 서서 하는 것보다는 괜찮은 듯? 자세를 신경 쓰면서 하느라 시간은 빨리 갔으나 매우 힘들었다. 십오 분 정도 하다가 인클라인 되는 곳으로 옮겨서 십 분 정도 더 하다가 마무리했다. 요즘 너무 잘 먹는 바람에 뱃살이 늘어서 복근 운동도 했다. 끝나고 소고기를 왕창 먹었지만 운동 십팔 일차 해냈다. 와, 신난다. 운동 가는 날이다. 사실 어제는 매운 돈가스를 먹었다. 난 찍먹파이기 때문에 소스를 따로 받았다. 매도는 소스가 생명인데 밍숭맹숭하니 별로였다. 맛없게 먹고 이대로 집 가면 종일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커피를 사 먹었다. 요즘 버블티에 꽂혔는데 토피나라떼에 샷 추가, 버블 추가, 오트밀크 변경 옵션이 생겼길래 먹어봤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버블티만 마시고 있자니 아쉬워서 흑임자 인절미도 먹어주었다. 여튼 오늘은 무릎 위쪽이 아파서 가볍게 걷기만 하기로 했다. 어제 런지를 너무 욕심내서 했더니 아킬레스건도 아프다. 역시 운동은 과유불급이다. 걷다 보니 또 괜찮아져서 인클라인 높여서 조금 더 걸었다. 다리가 안 좋으니 팔 운동이라도 했다. 스트레칭까지 야무지게 끝. 참고로 곤약 김치볶음밥이고 운동 십구 일차 해냈다. 이제 나름 일찍 일어나는 게 익숙해진 것 같다. 사실 어제는 팔당 근처로 드라이브 갔다가 유명한 칼국수집이 있다고 해서 가보았다. 수제비와 칼국수 외에 특별한 건더기는 없었는데 한 입 먹자마자 소주가 생각났다. 칼칼한 게 아주 술 마시면 해장될 맛이다. 근데 여긴 희한하게 볶음밥이 제일 유명하다 그래서 배부르지만 어쩔 수 없이 시켜보았다. 멀리까지 왔는데 안 먹고 가면 서운하잖아. 와, 유명한 이유가 있었네. 역시 참기름 섞인 탄수화물은 배신하지 않는다. 저녁은 가볍게 먹으려 했으나 집 오는 길에 햄버거집이 날 유혹해서 어쩔 수 없이 사왔다. 대신 밥만 먹었다. 비주얼은 이래도 맛은 있었다. 운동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 유산소는 늘 생각이 없다. 경사 십오 로에서 이십 분만 해도 숨차 죽겠는데 다들 어떻게 한 시간을 하시지? 바람 빠진 풍선이 되었다. 참고로 안 찍어서 그렇지 상체 운동도 했다. 유통기한 다 되어가는 컵라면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먹었지만 운동 이십 일차 해냈다. 와, 정말 얼굴이 탱탱 부었다. 얜 또 새벽부터 왜 이렇게 신났어? 사실 이번 주말엔 숨쉬는 시간보다 입에 뭘 넣고 있는 시간이 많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이 먹었다. 이날은 분식이 땡겨서 일단 가볍게 닭강정 조금 사고 일 인분에 육천 원이나 하는 떡볶이도 샀다. 탐스러운 유부초밥에 홀려서 종류별로 왕창 살 뻔했으나 이성을 챙기고 작은 사이즈 유부초밥을 샀다. 산 것들 중에 떡볶이가 제일 맛있었는데 왕창 끓여서 불어터진 포장마차 떡볶이 맛이었다. 요즘 녹차 아이스크림 파는 곳이 별로 없는데 시즌 메뉴로 딱 나왔길래 어쩔 수 없이 사 먹었다. 녹차 아이스크림에 샷 추가해서 먹었는데 진짜 존맛이었다. 엄마가 저녁 사주신다고 해서 아직 배부른데 고기 먹으러 왔다. 완전 공복일 때보다 살짝 배부를 때 더 잘 들어간다는데 그 말이 사실이었다. 원래 갈비 느끼해서 많이 못 먹는데 평소보다 왕창 먹었다. 이날 이렇게 먹고 속이 더부룩해서 잠을 제대로 못 잤다. 어쨌든 오늘은 주말에 먹은 거 다 태우려고 유산소를 하러 갔는데 카메라가 망가졌는지 녹화가 안 되고 계속 깜빡거리기만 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다. 화면이 너무 깜빡거려서 멀미나는 바람에 운동을 제대로 못했다. 폰도 속도 망가졌지만 운동 이십일 일차 해냈다. 아싸, 금요일이다. 사실 어제는 진짜 오랜만에 엽떡을 먹었다. 친구들이 매운 걸 못 먹어서 착한 맛으로 먹었는데도 역시나 여전히 맛있었다. 솔직히 예의상 엽떡 먹으면 허니콤보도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 여기는 닭다리가 큰 편이라 만족스러웠다. 배불러서 뭘 더 먹을 수가 없었지만 입이 살짝 매워서 어쩔 수 없이 디저트를 먹었다. 여튼 신나게 운동을 왔는데 애플워치는 챙겨와놓고 에어팟을 깜빡했다. 세상 소리가 다 들려. 에어팟 없이 운동하려니 흥이 안 나지만 오늘은 유튜브에서 본 운동을 따라해보기로 했다. 처음 해보는 거라 동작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무릎 파들거리는 거 보소. 어제 잘 먹어서 그런지 힘이 아주 잘 났다. 하체 운동 끝내고 천국의 계단 삼 분 도전해보기로 했다. 스타트 버튼만 봐도 숨이 찼다. 그래도 요즘 할 맛이 나는 게 꾸준히 계단 오르다 보니까 예전엔 삼십 초만 해도 힘들던 게 이제는 일 분도 거뜬해서 신기하다. 하지만 아직 삼 분은 무리인가 보다. 스탑 버튼 누르다가 미끄러질 뻔. 비록 계단은 이 분밖에 못 걸었지만 스트레칭은 두 시간 걸은 사람처럼 진짜 열심히 했다. 이게 자세는 웃겨도 유산소하고 풀어주면 짱 시원하다. 집 가면서 꽃 구경했던 거 보니 운동이 덜 힘들었나 보다. 직접 삶은 계란 노른자가 적당히 익어서 기분 좋게 운동 이십이 일차 해냈다. 날씨가 풀려서 반팔 운동복을 새로 샀다. 사실 어제는 완전 봄날씨라 기분이 좋아서 소맥을 마셨다. 맥주에 탄산이 너무 세서 소주를 타 먹었는데 거품이 시원하게 넘쳐주셨다. 와, 이 정도로 넘치는 거 처음 보는데 거품 때깔 보소. 여기 술집 분위기가 대학교 근처에 있을 법한 느낌이었는데 기본 안주도 김이었다. 완전 힙하잖아. 바깥 공기 쐬면 맛있는 소맥 최고. 김치전 안 먹은 지 오래돼서 주문해봤는데 저녁 대신 먹으려니 뭔가 부족한 느낌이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콘치즈도 시켰다. 모짜렐라 치즈 왕창 넣어주시. 치즈는 늘어나는 것만 봐도 행복하지만 입에 넣으면 더 행복하다. 여튼 오늘은 엉덩이 운동을 했는데 이것밖에 영상을 안 찍었네. 증거는 없지만 진짜 열심히 했고 오늘도 천국의 계단 도전해봤다. 이번 달 안에 십 분 걷는 게 목표였는데 아직도 삼 분 채우는 게 힘들다. 그래도 삼십 초밖에 못했던 것에 비하면 장족의 발전 아닌가? 무릎이 아파서 더 걷지는 못하고 자전거를 탔다. 십오 분 채우자마자 홀린 듯이 일어나 집에 갔다. 유튜브에서 본 다이어트 레시피 따라해봤다가 망했지만 운동 이십삼 일차 해냈다. 주말 새벽 일곱 시에 운동 가려고 일어났나 아주 칭찬해. 사실 어제 먹은 것들을 생각하니 운동을 안 갈 수가 없었다. 메뉴는 막창. 오랜만이라 짱 설렘. 소막창이랑 돼지막창을 시켰는데 돼지막창은 살짝 누린내가 나서 좀 별로였고 소막창은 이 양념에 찍어 먹으니 꼬들꼬들해서 맛있었다. 뭐 돼지 누린내쯤이야 소맥 있으니까 괜찮아. 막창 세 개 시키니 껍데기는 서비스로 주셔서 어쩔 수 없이 먹어봤다. 이 비벼먹는 마늘 소스가 진짜 맛돌이었다. 맥주 따르는 이 친구는 아무래도 이선균 씨의 뒤를 잇는 맥주 거품 장인이 되고 싶나 보다. 괜찮아, 소주 넣으면 가라앉아. 막창이 느끼해서 어쩔 수 없이 칼칼한 해물라면을 시켰다. 볶음밥이 없는 줄 알고 라죽 시켜서 탄수화물 보충했는데 옆 테이블에서 바로 볶음밥을 시키길래 우리도 따라 시켜봤다. 솔직히 막창 기름에는 볶음밥 먹어줘야지. 가게가 너무 시끄러워서 오래 못 있고 카페로 이 차를 왔다. 쑥케이크가 있길래 신기해서 시켜봤는데 달콤 쌉쌀하니 맛있었다. 그래도 양심상 음료는 티를 마셨다고. 여튼 이렇게 먹었기 때문에 주말이지만 운동 갈 생각을 한 것이다. 어? 야심차게 나왔더니 왜 주말 오픈 시간은 오전 열 시인 거죠? 왜 주말이라고 오픈 시간 차별하냐고. 밖에서 좀 뛰다 갈까 했는데 하필 슬리퍼 신고 나와서 뛰지도 못했다. 새벽 일찍 카페는 열었길래 해장 샌드위치를 샀다. 그래도 주말에 운동 갈 마음 먹었다는 것에 이십사 일차 해냈다고 쳐주라.